차 엄청 밀리네. 아.
그러니까.
오늘 해넘이 보고 내일 해돋이 보고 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가나 봐. 자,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한마디. 아, 맛있어,
막걸리 맛있어?
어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.
야, 이거 맛있네.
음.
뭔 입고 와, 새해나.
음.
맛있네.
이거 김치랑 먹는 것 봐.
음.
와,
어, 자기가 자, 자기가 했어.
확실히 많이 먹어.
와, 이거
아, 비주얼 죽인다.
어, 홍합에 꽃게에 어묵 넣으면 진짜 딱이다.
솔직히 담배는 지는.
어?
어, 그렇지.
어?
그치.
다 그럴 수 있는 일이다.
응. 다 그럴 수 있는, 나, 나도.
니네, 니네 아빠도 주- 중학교 때 담배 펴가지고 키가 저만큼밖에 안 큰 거다.
응. 그렇지. 응.
내가 그 얘기를 했지.
더 클 수 있었는데.
더 클 수 있었는데.
응.
그럼 백구십이요. 담배 안 폈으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
그렇지. 응.
담배 한 펴서 백구십이야?
술하고 담배를 하지 마. 비주얼 끝내준다.
달란다, 야.
와, 이게 뭐 진짜 어묵이다, 야, 이거.
음.
와.
음.
아우.
거기 종이컵에다가 따라 먹어. 국자 줄까?
끝장나는데요?
국자?
홍합.
성우야?
진짜, 어, 어, 우리 한 코스 먹자. 물이 끝내줄 것 같아.
야, 홍합.
아니면 이거 여기
볶음밥집에서 알바 한 십 년 한 사람 같다, 야. 어?
어.
끝내주죠.
지금 무슨 상관이야?
아씨, 불, 너무 불 너무 세.
그렇지.
더 줄이고. 아.
맛있을 것 같아?
어. 야, 씨, 냄새 끝내준다니까, 지금.
야, 뭐,
됐어. 아니, 누르면 돼.
음.
응.
싹 누르면 돼.
중국 같은 데 가면 왜 길에서 길거리 음식 하시는 분 같다, 야. 응?
뭘 또 그렇게까지.
꼬치는 안 꾸냐?
성우가 볶음을 잘하더라고.
응.
김을 뿌릴까 아니면 싸먹을까? 김은. 한번 더 지나서.
와, 너무 예쁘다. 저 달 봐봐.
와.
초승달이요?
해 뜰 것 같아. 빨리 가자.
어.
우리 모터홈으로 좀 바꾸게 해주세요.
어, 보통.
네, 형님 네 건강하시게 해주시고.
그만 밀어요. 너무 많이 밀면 안 이루어져.
가족과 행복이.
아니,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이런 거 빌어도 <laughs> 되는 거야?
아, 교회 다니요.
어?
욕심을 위해서는 어? 아, 너무 많이 밀.
<laughs> 왜 울어?
눈물이 왜 나는 거야 갑자기.
아, 눈물이.
아우, 다 익었어. 와,
어, 나이가 조금 차니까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겨. 옛날에 그러니까 남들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할 거를 얘는 얘기를 꼭 해야 되는 거야.
기가 막히다, 야.
이게 모임이 있는데 돈을 아끼자고 엄마들끼리 커피를 싸갖고 와서 이렇게 만나기 시작을 했대요,
냄새가 죽이는데요?
음, 음,
공원에.
와, 치즈 녹은 거 봐라.
어떤 엄마가 싸왔대. 좋잖아, 그냥 공원에서 먹고 이러면.
어.
그랬더니 이제 그게.
내가 오늘 좋아하는 날씨야. 오늘 이 추위에 리마인드 웨딩을 할 수 있을까, 자기야?
하, 해야지.
늑간살?
뚜껑 운전만 내가 지금 한 삼 년을 했으니. 씨.
음, 맞아. 잘해. 진짜.
야, 나 이거 소뚜껑 진짜 다 잘 사지 않았냐 이거?
볶음밥. 어, 이거 진짜 이거 뽕 뽑았어.